今天福宝是9点 20几分出来的，出来之后第一波是在溜 达，这是第 二波在吃竹叶。
중국으로 건너간 푸바오의 오늘 모습입니다. 여전한 인기로 팬들은 매일매일 푸바오를 촬영해 공유하고 있습니다.
福宝是9点20几分出来的，出来之后第一波是在溜达，这是第二波在吃竹叶。吃完竹叶，大概吃了4分钟时间的竹叶，吃完竹叶之后就趴着休息了。
见福宝 听到熟悉的叶波叶波， 站起来和依依 招招手打 招呼，才明白。
사흘 전엔 한국말에 반응하는 푸바오의 모습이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팬들 사이에서 푸바오의 건강이 이상해 보인다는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旁边静 悄悄地守着福宝 睡觉。福猪猪开始是舒服的 趴在大餐桌 上休息的，然后趴 累了就侧躺着 在餐桌上休息，还有 四仰八叉的躺在餐桌上休息， 美美的睡了一个下午。
여름 들어 음식을 잘 먹지 못하고 수면 시간이 늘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중국 판다 연구센터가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식적으로 설명했습니다.
睡醒的福宝起来。
푸바오가 어른이 돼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번식이 가능한 나이를 앞두고 사람으로 치면 2차 성징이 나타나고 있던 셈입니다. 센터 측은 지난달 중하순 이후 식욕 감퇴, 활동량 감소와 더불어 뚜렷한 신체적 변화도 감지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푸바오를 꾸준히 관찰해 예민한 시기를 잘 넘길 수 있도록 관리하겠다고 공지했습니다.